바닥 바닥 하지 마세요. 진짜 바닥은요, 개인들의 사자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주식을 내다 팔고 싶어서 안달이 나서 팔리지 못할 수준까지 가야 그게 바닥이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육백 퍼센트 냈던 제이의 에이치엠엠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 육백 퍼센트 제가 에이치엠엠으로 육백 퍼센트 수익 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하면서 보니까 있어. 뭐야. 예를 들어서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예요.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 야, 이게 에이치엠엠이야. 거꾸로 차트를 뒤집어 놓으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게 다 에이치엠엠이야. 당장 좋아지기가 힘든 겁니다. 전 세계 유동성 위기가 오고 있다. 이 베트남 증시가 폭락하고 있어요. 베트남 증시가. 이 베트남이 폭락을 하니까 뭐 베트남 곱버스가 날아가고 있다. 이 베트남도 헤쳐먹음을 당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주식할 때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렸죠. 다우지수 이 월봉을 보면서 와, 무섭게 올랐어. 야, 이거 신풍제약이다. 신풍제약. 미국도 부러지면은 상당할 겁니다. 지금 보니까 미국 제가 주식을 보는데 전 종목이 이미 작살이 나는데 그나마 살아있는 애들까지 박살이 나고 있어요. 기회가 아니다. 이 말을 드렸고, 자, 또 보겠습니다. 제가 어, 달러가 강해질 때마다 전 세계에 탈이 났다. 양털깍기 영상까지 만들었습니다. 양털깍기 영상 만들면서 요 영상을 꼭 보시고, 그 카페는 이제 네이버에서 주식 투자 마스터, 주식 투자 마스터 명승부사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이데일리 티비 방송에서도 이 금융위기 온다 뭐 이런 말 했다가 어, 그런 말 하지 말라. <laughs> 아니, 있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해야지. 안 그래요? 맞아요. 맞, 맞다 일 번, 아니다 이 번. 저는 이십오 년 주식을 하면서 아이엠에프를 겪어봤어요. 저는 imf 사백 대 주식을 했어. 전 종목이 하한가가 며칠씩 가요. 금융위기가 오면은. 자, 그래서 여기 영상에서도 제가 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달러가 강해지면은 무조건 전 세계적으로 큰 탈이 났다. 그죠? 한국도 진퇴양난 빠졌다. 게다가 서아, 남아시아 국가들은 이미 부도가 나고 있는데 왜 지금 우리가 위험하느냐. 그죠?
저는 미국 주식 추천을 테슬라, 여러분들의 첫 미국 주식은요, 테슬라에 대한 공매도다. 이게 성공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 요번에 누구예요? 마이클 버리도 공매도 쳤다가 거지돼서 나갔고, 그 유동성 머리가 나쁜가 봐. 유동성 장세가 꺼지기 시작하는 꼭지에서 쳐야지. 약해졌을 때 테슬라도 지금 이빨 빠진 호랑이. 테슬라가 테슬라 차트를 보면은 이빨 빠진 호랑이야. 그냥 저 손절 안 하면 먹을 수 있어. 자, 그거보다 이 주식을 지금 제가 주식을 하면서 어, 뭐 오를 게 없다. 많이 뭐 오를 게 있겠죠. 단타 치고 하면 그건 상관없어요. 근데 장기로 뭐 급등하거나 뭐 이렇게 뭐 있겠지. 근데 그걸 찾는 여는 시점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큰 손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 지금 뭘 하고 있나, 그거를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 세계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그죠? 육백 퍼센트 냈던 제이의 에이치엠엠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 육백 퍼센트 제가 에이치엠엠으로 육백 퍼센트 수익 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하면서 보니까 있어. 뭐야. 예를 들어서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예요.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 야, 이게 에이치엠엠이야. 거꾸로 차트를 뒤집어 놓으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게 다 에이치엠엠이야. 육백 퍼센트가. 벌써 여기서부터 꼭지에서 시작을 해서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사도 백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이냐. 더 빠진다. 여기 전고점 뚫으면요, 간만큼 또 가. 그러면 이런 주식들이 지금 왜 차트 모습들이 이렇게 막, 어, 저는 너무 무서워요. 오천 원, 삼천 원이 보여. 최종 목표들이. 제가 전저점을 깨는 주식들, 이렇게 전저점을 깨고 있는 주식들은 이미 칠월 달에부터 다 팔을 했잖아요. 그럼 팔면 뭐해? 또 사는데. 자꾸 팔고 또 사고 또 좋은 거 있나 사고. 그죠? 저는 그나마 큰 손들이 헤쳐먹는 주식들을 그 세력들이 만지는 주식이죠. 예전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주식들. 아, 이 큰 손들이 해먹는구나. 걔네들이 무서움을 알아야 돼요. 걔네들이 어떻게 해먹냐면은 제가 음, 뭐 카카오나 이런 주식들 만지지 마라. 작살난다. 근데 왜 그때 그 생각을 안 했을까? 이거, 이걸 그냥 공매도 쳐놓으면 되잖아. 그죠?
이 동학 개미들 주식 연프를 만들고 제가 야, 이 흐름들을 보면서 야, 요거 요거네. 요거다 말씀을 드렸어요. 벌써부터 여기서 또 움직였죠. 그리고 음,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고 제일 빨리 올라갔어. 제일 빨리. 큰 손들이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어우 많이 올랐어 많이 올랐어 하면서 사람들이 못 샀죠. 제가 이거 사라고 그래도 어우 많이 올랐어. 이때 무슨 얘기가 나왔습니까? 오늘이 가장 방송에서 싼 주식이다. 막 뉴스 나왔죠. 카카오. 다 한, 한 통속이야. 이 큰 손들은요, 공매도 세력 얼마나 무섭냐면은 이런 거를, 이게 큰 손이라 그래. 이런 거를 끝까지 끌어올려요. 사가지고 사람들이 투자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매도하면서 공매도까지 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여기서 뚝 부러질 때 끝났어요. 끝났어. 일제히 내일부터 우리 이거 다 슬슬 정리합니다. 공매도까지 치세요. 지령이 떨어진 거예요. 빵. 야, 끝났어. 나와. 다 나와. 시작됐구나. 이유 없이 십일 퍼센트 갔잖아. 근데 지금 칠 퍼센트 또 가. 아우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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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웃기지 말어. 전혀 안 싸. 자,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좀 차트 좀 보고 갈게요. 음, 업종 차트죠. 코스피. 코스피는 반등은 주겠지. 근데 지금 보세요. 베트남 저렇게 빠지는 거 보고 홍콩은 이미 저 박살났고 보시면은 코스닥은 더 약하죠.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붙잡아 놓고 땡겨 올리는 거 아니에요. 밥은 먹여주려고. 뭐 지수가 안 빠지네. 그게 아니라 종목들은 박살나고 있잖아. 오늘 박살나는 거 뭐예요? 응? 카카오뱅크 이미 신저가 가고. 이게 왜 빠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이, 이 카카오가 예전에 저 에스티엑스 그룹이었어요. 에스티엑스 그룹. 옛날에 에스티엑스 그룹이 있었어요. 에스티엑스. 이 회장이 하, 직원들 뭐 잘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그러면서 모두 보내주고 뭐 막 엄청나게 일을 벌렸어. 그리고 리만 사태 나오고 이 기업들이 줄줄이 실적이 안 나오면서 부도난 거예요. 이 주식 보세요. 그때 해운주도 같은 거 볼게요. 해운주. 대한해운. 제가 이 사십팔만 원이었어요. 그때 사십팔만 원.
여러분들 사십팔만 원 어, 거기서 팔았어. 미련해서 또 들어갔다가 손절했어. 아, 그게 지금 이때 주식이 있, 있, 있었다니까? 이게 이렇게 돼, 주식들이. 여기서 땡겨놓고 head and shoulder 나왔죠. Head and shoulder. 아, 여기 지지하겠지, 지지하겠지. 바보들은 그런 생각을 해요. 여기 지지하겠지, 뭐 이렇게 추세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갈 거야 했다가 그냥 작살나면요, 손절을 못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손절을 해야 돼. 현명한 사람이면 여기서 손절해. 지금 장투할래, 장투할래 어떻게 돼요? 장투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천만 원, 이천만 원 옛날에 하이닉스 이천만 원 투자한 분이 있었어요. 바닥이 어디냐면요, 하이닉스에 그때 당시 이백오십 원이었어요. 이백, 이백오십 원에 제가 샀다 그랬죠. 사백 원에 팔았어. 사백 원에. 무서워서. imf 시기라서. 금융위기가 오고. 이거, 이거 좋대더라. 점, 막 오르니까 추천받았어. 증권사에서. 아, 많이 떨어졌으니까 좋지, 좋지, 좋지. 샀는데 그 끝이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가격 보이지도 않아. 이천만 원이 이백만 원인데. 그죠? 이게 공매도 세력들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 공매도 세력보다 더, 더, 더 무서운 세력. 몰라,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잔인하게 또 세상의 부를 가져가는 거예요. 달러를 올려놓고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고 유동성 사태를 일으켜서 베트남 무너지고 있다. 베트남 헤쳐먹는 거예요. 베트남 금융시장을 싹 박살내놓고. 베트남은 어우 너무 많이 컸네. 좀 클라 그러네. 그죠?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좀 다. 자, 이 지수가 이, 이 반등이 약하잖아. 이거 뭐가 전에는 반등이 좀 그나마 이렇게 나왔는데 이때도 약하죠. 이거 계속 그래요. 또소가 이렇게 추세를 그리면은 요번에는 뭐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까지 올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다음에는 그냥 또 빠지고 하, 대받아 쳤다 그러면서 또 올라. 그러다가 거기서부터는요 어떻게 되냐면은 음? 하, 대받아 쳤다. 그러면 이러면은 이게 인버스 고버스 산 사람도 여기서 다 녹아가지고 녹던지 다 손절해. 그리고 나서 내려치는 거예요. 급등이 갑자기 증시가 나온다. 박살내버려. 뭐 이럴 수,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럴 수도. 아니면 그냥 장기로 흐르다가 저 마지막에 그냥 투매 나오던가. 이 베트남처럼.
버티다 버티다. 저 베트남 펀드 있었어요. 다 환매했어. 환매하니까 급락하네. 제가 주식하는 사람이 주식하지 말라고 계속 네이버 팔아라. 작년부터 말했잖아. 네, 네이버 만지지 마라. 뭐 만지지 마라. 그래도 걔네들이 또 해먹, 헤쳐먹는 게 있으니까. 이번에 어, 태조 이방원이 또, 그죠? 태조 이방원 타겟인 것 같아. 제가 이거 뒤진다 그랬죠? 뒤집니다. 카카오 따라가지 마세요. 여기서도 우습게 봤지? 계열사들 하나씩 정리될 수도 있어. 카카오뱅크처럼. 왜? 이 뱅크런이 벌어지는 거예요. 신용, 그 직장인 담보대출 가장 먼저 토스하고 카카오뱅크하고 신용 등급이 낮은 분들한테 돈을 많이 빌려줬어요. 그 이자 먹으려고. 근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자가 아니라 그냥, 그죠? 뭐 담보는 있겠지. 담보 가치가 하락하는데 집 담보로 빌려주거나 뭘 담보로 빌려주는 담보 가치가 반, 반에 반토막 날 텐데 그러면 부도나는 거야. 카카오뱅크 같은 거. 몰라. 그렇진 않을 수 있겠지. 신나게 가고 있잖아. 이 주도주 차트잖아요. 아, 이게 주도주네. 팔 퍼센트씩 오르잖아, 하루에. 얼마나 쉬워. 그죠? 이 지수로 뭘 먹고 뭐 인버스라는 걸 돈 많이 못 법니다. 만일 최악의 사태가 벌어진다. 진짜로. 지금 조짐이 보이고 있잖아요. 금융위기 조짐. 이미. 그런 것들이 벌어지게 되면은, 금융위기가 터진다면은 백만 원, 백만 원 산 게 일억 대 일억. 제가 몇 개를 골라놨어요. 건설사, 아, 이거 금융위기 때 제일 위험할 회사들. 어차피 손절 안 하고 주식들은 더 내려요, 더. 홍콩 봐봐, 홍콩. 주식이 왜 올라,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마지막을 대비하라는 겁니다. 자, 주식이 지금 왜 올라? 파리 왜 나니, 파리. 어? 영화 보면은 있잖아요. 뭐 파리 난다 난다 했다가 팔 안 나, 이씨! 막 이래가지고, <laughs> 그죠? 그런 영화도 있는데. 자, 지금 증시가 쉽게 오를 수가 없잖아요. 그 상황을 빨리 인지하고 우리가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imf 같은 현상이 벌어졌을 때 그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 방법은 바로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더 주식이 하락하는 것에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제가 내린 결론 중에 가장 만일, 만일, 그죠? 만일 사태죠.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만일의 사태 때 우리가 부를 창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그 이후에 주식 사면 되잖아요. 그 이후에.
자, 이 과거에 대한해운의 상투친 모습과도 같은 시기에 이 유동성이 팽배한 시기 유동성이 꺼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거기에 대한 하락에 베팅에 명승부사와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모두가 했던 방법으로 수익을 내기 어렵다면은 그들이 했던 방법에 반대로 하는 자가 승리합니다. 자, 우시다 곤자부로가 얘기했잖아요. 대중과 반대로 해라. 지금 개인들 아직도 주식을 싸다고 많이 사고 있는데요. 절대 아니고. 자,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을 대비해서 백만 원이 뭐 열 개의 산화 십억, 백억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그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같이 양털을 깎이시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판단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몫입니다. 댓글도 몇 개씩 남겨주세요. 좋아요도 누르고 또 구독도 좀 눌러셔야지 저의 방송을 계속 들을 수 있으십니다. 주식 카톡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같이 동네 부자 십억, 백억 부자 정도 같이 돼보시기 바라겠습니다.